춤 한번 춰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커즈는 왕지가 그치 뭐하다 늦었니. 죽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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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래. 자, 이 번 팀 더블님이랑 뚱님
안녕하세요.
춤 한번 춰주세요. 무슨 춤 추실 거예요? 어우 예. 우 나왔쥬? 그분 거 나왔쥬? 이거 원래 내 건디? <laughs> 아, 또 시작이야. 아. <laughs> 자, 삼 번 팀 피카츄 다람님. 아, 내가 좋아하는 춤. 아, 나 이 춤 너무 좋고. <laughs>
군사님 올 것 같은데?
초롱님이랑 혜연님 춤 한번 춰주세요. 자, 춤 골라봐. 아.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대왕님이랑 우리 길리님 춤 한번 춰주시죠. 저기요. 예. 춤 같이 춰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왜 다른 춤 추고 있어? <laughs> 어쨌든 화이팅! 자, 대기. 그 첫 번째 원 안에 내리시고 대기 사십이에요. 그래 빨라요. 그러니까 두 번째 원 빨리빨리 파밍 하셔야 돼요. 두 번째 원 금방 오니까. 네, 화이팅!
아니, 우리 여기 갈래요?
그리고 이번에 네, 이번에 이기는 팀은 어 잠깐만, 어떻게 할까? 뭘 걸을까? 일단 생각 중.
여기로 가시죠.
일단 생각 중.
아, 좋습니다.
민초요. 민초 걸어줘요.
오케이, 민초.
와, 와, 개쩐다.
저 안 먹어요.
<laughs> 민초 줄 거예요.
와, 진짜.
와,
사람들이 다 타가고 타가고 싶을 거야 아마.
민초, 민초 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민초 겁시다.
저 안 먹어요.
민초.
전 안 먹어요.
민초 걸을게요.
와,
오케이, 민초 좋아할게요. 아니요, 좋아할게요.
혜연님 저 잘했죠?
<laughs> 좋아할게요.
혜연님 저 잘했죠?
드릴게요. 숨님 어서 오고.
초롱님 무조건 일 등이다.
내리자마자 총 쏠게요.
초롱님 무조건 일 등이다.
어, 여기
<laughs> 민초, 민초 좋아하시는 분 잠깐만. 일, 일 번 팀 커즈님이랑 잠깐만요.
저요.
꿀마님 민초 좋아하시죠?
아니요.
단호하신데요?
커즈님은요?
와.
좋아하진 않아요.
저 민초 먹은 적이 없어요.
아, 오케이.
아, 베라, 베라만 먹어봤다.
이거 이번에 드시는 걸로. 오케이.
민초 한번 먹어봤는데.
자, 더블님이랑 뚱님도 민초. 그 드시기 싫으면 일찍 죽으면 됩니다.
안 먹어요.
일 등 하시는 팀이니까. 자, 피카츄님이랑 다라님 민초 좋아하시나요?
먼저 죽는 사람이 이기는 건가?
조용 조용.
다람님.
네, 민초 좋아합니다.
민, 아, 민초 좋아해요?
네.
피카츄님은 민초 싫어하죠?
녹차 라떼만 아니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민초 한번 먹어봤지, 나 때문에.
강렬하셨나 보네.
자, 우리 초롱님이랑 혜안님은?
아, 저는, 아, 저도 싫어하는데, 아.
저는
초롱이 좀 조용해봐. 아, 시끄러.
<laughs>
혜안님.
네?
<laughs> 혜안님은요?
저도 먹진 않습니다.
안 좋아해요?
예.
아, 오케이. 초롱님이랑 반대네요. 초롱님은 개 좋아하거든요. 자, 대왕님은 민초 싫어하고 길리님은 민초 좋아하죠?
아,
내가 이거 알아.
그럼요. 저는 따뜻한 민초도
음. 완전 엇갈렸네요. 알아서 하세요.
따뜻한 따뜻한 따뜻한
따뜻한 민초요?
네.
미쳤는데?
와, 최악이야.
와,
아,
와.
와, 시원한 것도 겨우 먹는데.
어.
와, 민초가 따뜻한 게 있어요?
아, 레벨이 다 레벨이 다르다.
그니까.
민초 라테 따뜻한 거 있어.
레벨가 다르나. <laughs>
레벨이 다르다 레벨.
왜 말이 없으세요, 뚱님?
어휴, 뚱님 왜 이래? 화면이 왜 이래? 어, 어, 화면이 왜 이래? 어, 이상했어.
왜요?
어, 이상했어. 뚜뚜뚜뚜 끊겼어요.
무언은 긍정이라고 하던데.
뚱님이라서 뚝뚝뚝뚝 끊기는 거예요.
<laughs>
하하하하하.
웃어주세요. 자, 다 같이 하하하하하. 그렇지, 그렇지.
하하하하하.
아, 뭐야?
어, 스펀지밥.
하하하하하.
자, 스펀지밥 한번 보여주시죠.
어, 지- 진짜 똑같으신데?
그거 말, 그, 그거, 그거. 그 내 바지 그거.
내, 내 바지?
응, 그걸로 해줘.
그런 짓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음, 넌 그 사실을 몰랐니?
안 돼.
<laughs>
아, 그 유명한 노래.
빨리 해줘.
<laughs> 넌 그 사.
아니, 빨리.
빨리.
아이, 그, 제대로 해.
<laughs> 아, 네?
제대로 하라고. 아, 그거 말고 내 바지가 그거부터.
내 바지가 찢어졌을 때.
<laughs> 비슷하죠, 비슷하죠.
와, 진짜 비슷하신데?
그런 짓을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아, 혜안님 진짜 착하다. 하나도 안 비슷한데, 야.
아,
역시 같은 팀이라고.
와.
와.
착해, 착해. 아, 착해, 착해.
야, 혜안님 안 되겠다. 일 등 해드려야겠다.
와.
나는, 아, 나는, 아, 나는 안 착해가지고.
안 되겠다.
아, 저 버스 타면 됩니까?
그, 아니, 혜안님 민초 드시는
네, 일단.
와.
거 꼭 인증샷 보내야 돼요. 인증샷 보셨죠? 다들 올리는 거.
아, 예.
<laughs> 예. 보셨죠? 따뜻한 민초 라떼. <laughs> 그러니까.
와.
순이,
저는 초롱님 뒤만 따라가겠습니다.
네.
그, 순살님 왜 안 들어와? 끝난 거 아니야? 어, 이거 없네.
와.
이 닭이.
닭?
응.
치킨?
닭?
어, 닭.
치킨?
닭이 안 들어와.
간장닭.
간장닭.
와.
와, 노 재밌다. <clears throat>
어, 재밌었는데?
어, 좀 초롱님 재밌었어요? 어. 둘이 코드가 맞는구나.
와.
둘이 많이 좋아해.
저희 둘이 사겨요.
어, 우리 이거, 이거 탈래요?
아, 네, 구경하세요, 그럼.
어.
아, 강요하지 않습니다.
와.
알겠습니다. 네.
저희 둘이 사겨요.
어이가 없네요.
축, 축하드려요.
여기? 여기 빨간 연기 가는
파이팅.
초롱님, 순살이 안
사람들 다
네.
들어온대요.
죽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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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튀겨야 돼, 튀겨야 돼.
와.
<laughs>
완전 의리 없어, 배신자.
그러니까 배신자.
와.
이래서 뼈 없는 사람들을 믿으면 안 돼.
아, 뼈 없는 것들이란.
와.
지금 워터에 두 팀 내렸어요.
음.
네.
어, 그럼 워터 가서 닦아버려야지.
워터 짤파 한 팀 아니면 워터 한 팀 이런 식으로 내렸을 거예요.
어디로 갈까요?
워터.
우리는 우리 요, 여기
드세요 이거.
아, 여기?
갈까요? 일 번 피?
워터 트리트먼트?
네, 알겠습니다.
아, 워터라고 해가지고 어딘가 했네.
트리트먼트에 내렸어. 트리트먼트.
음.
트리트먼트 하면 머리카락 좋아져요.
하나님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
아우 씨.
저도 안 써요.
아우.
네.
길리만 길리만 먹어.
아.
예, 예, 이거 가져갈까요?
행복해지죠.
여기 여기 있을까요? 밑에? 밑에 조용한 거.
조준경이 필요해요.
조준경이요?
네.
나 오늘 님들아 목이 좀
어,
배율.
여, 여, 여보세요? 목이 좀 아파.
네.
어제 너무 무리했더니 아침까지 목이 아파.
해안님, 해안님.
어, 네, 구경하세요, 구경하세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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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줄게요.
앞에 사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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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요, 이거 타요.
어?
자리가 안 좋네.
타, 타고 싶은 거 타요.
민초를 뭘 줘야 되지? 이거는 벌칙 수준인데.
여기 싸워요.
우리 위에 윗각으로 해서
내려가시죠. 일 번.
네.
그리고 저 가방도 지금 일렙 가방이라.
베라 민초 먹고 어떠셨어요, 카즈님?
어. 어, 저 나쁘진 않았는데.
어, 해안님 이쪽 내리죠. 잠시만요. 보이거든요, 각?
네.
보이죠?
여기 차 있어요? 일 번 핑.
아, 저 반대편이요?
여기. 네.
아, 감사합니다.
어, 반대편
어, 어. 뚜껑이 반대편이래.
타셔야 돼요.
갈까요? 이제?
네, 보정기 보정기 필요한데 배율은 있어요.
이제 가자, 가자.
아, 네.
아,
보정기 챙겨놓을게요. 네, 가방 이레벨.
어, 선인장 안 부서지는구나.
아, 피카츄님 언제까지 파밍할 거야? 빨리 싸우러 가요. 민초 안 먹으려고. 어, 다람님은 민초 좋아한다잖아요.
어, 파밍 상태가 좀 안
빨리 가서 다 이겨버려요.
갑시다. 민초 따러.
민초 인증해야 돼요.
아, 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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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해안님 내려가.
그, 제 민초를 양도해드릴게요.
네.
아니, 그건 없어요.
이거 차 바꾸고 올게요.
무슨 양도야. 양도 따윈 없다.
차 여기 있어요.
우리 대왕님도 민초 받으면 꼭 알죠? 인증해야 돼요.
어, 받, 받을 일 없을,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받을 수 있거든? 아, 길리님은 따뜻한 민초를 좋아한다잖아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노력해주세요, 대왕님.
여기 한번 쓸까요?
좀 많이 아, 좀 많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뒷각을 좀 조심 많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대왕님 뭐라고요?
따뜻한 민초, 아, 인정할 수 없습니다.
네.
아니, 시원한 걸로 줄 거야.
어, 차소리.
시원한 걸로 줄 거야. 걱정하지 마.
어디로 갈까요? 다음.
시원한 거 그 민초 프라페로 줄게요. 그거 먹 그거 먹을만해. 먹을만해.
잘 모르겠습니다. 저 이 맵 잘 안 해서.
잘 아우 발음 발음이 아주 그냥 아우 야.
그 그렇습니까?
아니 그거는
어.
와 놀리시는 건가요?
놀리- 놀리시는
와.
이거 타죠?
그 해안이 이쪽.
아 그거는 좀 피카츄냐.
그
아.
네, 죄송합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뭐가 죄송하죠?
아, 있다고요?
와.
아, 도대체 뭐가
여기야,
진짜 놀리신 거네.
죄송하죠?
와.
와 뭐가 죄송한 거지?
와.
선생님 저희 요렇게 해가지고 물로 들어가죠.
나는 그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닌데.
와.
와.
그냥 사투리 같다고 저쪽 위쪽 사투리 같다고 얘기하려고 한 건데.
아. 아 그래요?
네. 다람님은 약간 아 나 다람님 영어 브리핑하는 거 듣고 싶어.
자리 안
이번 판 피카츄님한테 영어 브리핑으로 부탁드릴게요.
와.
What the huh?
완전 잘하시겠다.
What huh?
앞에 차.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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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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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Right enemy.
발음 차이 뭔 차이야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잠깐만.
네.
아 다람이 이거 두 분 두 분 그러면 영어로 브리핑 부탁드릴게요.
양각이에요,
오케이?
Inside of the canyon.
아 오케이.
One more ping.
야야야야.
Canyon.
야, 야, 야,
Orange ping. 오케이.
어, <laughs> orange ping 오케이.
해안이 이거 드세요? 해안이 이거 드세요?
뭐요?
네.
Saving house. 오케이.
Okay.
먹혔나요?
아니요, 팔았어요.
체크 체크.
저 안- 아니 저 안 써요.
Do you have a left? Do you have some
Yeah.
저 엄프라.
leftover?
Sound sound sound.
발음이
Do you have some rounds?
발음이 너무
Enemy enemy.
I, I, I got it. I got it.
양 방향에 저기요.
Alright.
아, 개웃기네 진짜 발음 enemy.
there.
Hey hey bro hey bro. Hey elect electronic electronic 오케이. 야.
I got it.
누가 날 쏴?
I got it.
아 이거 나만 웃겨? 지금? 아, 아 근데 다람님 아 영어 할 때 진짜 멋있다.
Do you have a seven round?
아 내가 영잘알이면 좋을 텐데.
음, Yep.
그러면 저희 가시죠.
Thank
네.
에, 어.
클래스 대항이 우리 자기장이 아니야.
어,
네, 네, 알아요.
아,
어 blue chip 무샤슈시.
아니
잠깐만.
네,
어디서 샷 들어오는데?
아 피카츄님 무슨 무슨 소 무슨 휴식이가 영어는 아니잖아. 피카츄
어디지?
Bro, bro, yellow, yellow ping enemy.
I got it.
Yep.
아.
Two people.
굉장히 멀리서 소리.
Two people.
일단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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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wo people.
아, 저기
어, 어제 누구한테 맞았다.
One hito.
핑에도 있어요.
어, 여기, 여기. 네.
우리 가야 돼.
아, 내가 님들 안 웃깁니까? 나만 웃겨요? 아, 나 개웃기네. 발음 어쩔 거야, 이 차이.
어, I, I want farming.
Okay. Go ahead.
아, 빨리 farming해.
여기 있어요. 현이.
찍었던데.
네, 확인해요.
아, 근데 되게 웃긴 게 나 피카츄님이 하는 <laughs> 말을 다 알아듣겠는데 <laughs> 다라님 하는 말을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발음이 발음이 너무
Moving, moving, moving. In the right.
Yeah, yeah. Right?
Hey, don't shoot.
They're riding a car.
Yeah.
오케이.
여기서 이제 보이시는 거 다 쏘시죠.
Don't shoot, loser.
Loser래. 와.
Loser라고 했어요? 와.
와. 아우, 아우, 나, 아우, 턱 아파 하도 웃어서.
영어는 이게 일상인
또 쏘네?
어, 여기 문이 없네.
자기장
꼭대기 같은데.
네.
They're flanking right side.
We are- Yeah, we, we are best place.
Best place. 오케이.
오, sound, sound, sound.
저희 움직일게요.
예.
아, 피카츄 발음이야.
네, 한번 쓰죠.
제대로 발음해봐요, 피카츄님.
Yep.
아마
네, 제대로 해봐요. 장난하지 말고.
야.
제대로 한 건 아니죠? 네, 제대로 영어 발음해봐요.
아, 네.
아니, 아니, 네 하지 말고.
메인 도를 쳐.
지금-
Hey, bro. Yellow ping, Enemy.
Hey, don't shoot.
Two enemy.
Don't shoot apart. Don't shoot apart.
별 차이가 없네. <laughs> 별 차이.
Two car.
<laughs> 미안해. 아, 거짓말 못하겠어. 피카츄 별 차이 없어. 더 굴려봐.
오케이.
아, 그렇지, 그렇지. 더 알 발음 더.
오케이.
아니, 누가 그렇게 하래. 알 발음을 더.
여기.
어어어, bro. Enemy. Yellow ping.
Oh, I got it. I got it.
Yeah. Right side. Enemy.
아, 나 개웃겨.
Sound.
그냥 피카츄님.
현님
선배님 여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그게 더
네.
그
재밌다.
네.
이쪽에 올, 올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그거는 이거나 똑같거든.
오, 오,
노란 ping 있는데.
One down, one down. 삼 번 ping. 삼 번 팀 one down.
아이 더블 아이 더블님은 그냥 해.
우리 그냥 하게 된다니까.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대왕님이 어 대왕님.
오른쪽 오른쪽. 오, 오, 오가 오가.
어디 갔어 대왕님 어디 갔어 대왕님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어, 저 거리에서 헤드가
쌉소리인가?
어, enemy. Yellow ping.
부상 있나요?
네, 드릴까요 하나?
아, 배
어, 네.
차 nine Nine
어, 오른쪽에 안 보이지?
아 멸치동이 안녕하세요.
Nice.
Yellow ping.
아 너무 웃겨.
Yep.
다음에 다음 판 초롱님이랑 다랑님이랑 붙여주고 영어로 브리핑하러 가야겠다. 아 너무 웃기겠다. 아니면 커즈님이랑 붙여줘 볼까?
아이고야.
아, 재밌겠는데.
갈까요?
아.
공개하겠네요.
They're still there. They're still there.
Yep. Right side.
저희 갈게요.
잠깐만.
Enemy. Careful.
Right side.
Bro.
Okay. Okay.
오른쪽에 저기 있으니까 가시죠.
일 번 가죠.
진짜 완전 피카츄 완전 기본적인 딱 단어들로만 이게.
지금 가야
가운데 질러.
정말 일 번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일 번.
일 번에 있어요?
Car sound.
카 사운드 오케이 오케이 카 사운드 확인 확인
여기 여기를 먹든가.
네.
확인 오케이.
아, 그 일 번 ping 하지 마요. 일 번 ping 가면 안 돼.
어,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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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왜, 왜 질러? 왜, 왜 질르는 거야?
빼고, 빼고, 빼고.
왜 질르는 거야? 왜 질르는 거야? 형님 왜 지르는 거야? 이걸로 왜 질르는 거야?
아 먹혔다. 먹혔어요.
네.
왜 왜 뭔데 뭔데
우리-
뒤에 집 조심. 집 확인 안 됐어.
왜 뭔데? 아니 잘하고 있는데 왜 왜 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뭐야 커즈님 일 인칭?
끝나 있죠?
웬 일 인칭?
Look at this.
소리 난다.
Okay, I'll go flank it. Alright.
Yeah, yeah, yeah.
어 이쪽 조심.
소모, 소모자 위에 있어요.
차와요.
우리 위에 있어.
Broken tire.
Broken tire.
Tire, okay.
우리 것도 터진다 타이어.
아 나 다른 팀 보고 있는데 아씨 피카소 브리핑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아이, 아,
이러면은
살릴 수 있어. 블루칩 으샤쇼시기 블루칩 블루칩으로 살릴 수 있어. 아 까비 까비.
여기 일 아까 그 바퀴
Nice.
I see one enemy.
근데 집 한팀 더 있는 듯.
아 일부러 민초 먹기 싫어서 간 거네.
일 번 여기 위에.
아, 그러네.
일 번에도
큰 그림이네.
어, 어, 큰 그림이야, 큰 그림이야.
다행이다.
나중에 여기 가면 돼 우리. 여기 가면 돼.
네.
드렁크 타이거.
민초 먹었으면 진짜
드렁크 타이거 그러는데?
아마- 아마 위에도 겹칠 수도 있어요.
피카소님?
위에 가, 출발하면 우리 가죠.
네.
어, 여기.
와, 초롱이 엄청 진지해.
여기, 여기, 여기.
민초 걸려 있어서 엄청 진지해.
네?
뭐야? <laughs> 너무 다른 모습인데?
아니요, 그 혜안님 먹여야 돼요. 혜안님 먹어야 돼요.
나도 방해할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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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초롱님 버스 아주 좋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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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아, 초롱님 잘하죠, 혜연님.
네, 되게 잘하시네.
아, 오더 잘하죠.
네.
저 다 저한테 배운 거예요.
Where, where?
아, 역시 스승이 좋은 분이시네요.
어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아, 그렇지.
여기 불개미 있어요. 여기 불개미.
확인 확인.
불개미. 어, 와우! 대왕님한테 지다니.
예.
Medic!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요.
Five 살, five 살.
아, 뭐라?
이거 죽어도 붙어야 돼요.
오케이.
아, 자, 아, 그 가릴 거예요. 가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네. 가릴.
They are pushing pushing.
Pushing pushing pushing.
그러면 저희도 가시죠.
Pushing pushing. <laughs> 바로 왜 이렇게 웃기지?
네, 나올 때 그 잡으면 돼요.
어,
어차피 그쪽 나와야 돼요.
Right here, right here.
어어. 어어.
와, 여기 여기.
Revenge bro.
Revenge bro.
Sorry sorry but I love you.
여기 여기 코너 코너 좀
Right in front of you.
Yep.
조심하세요.
Right side?
Wow.
가셔야 돼, 가셔야 돼, 가셔야 돼.
우리, 우리 여기 이제 이제 왼쪽 각 오른쪽 각
구상
와, 진짜 초롱님이 먹겠는데 이거?
없는 거예요.
저희 밖에 다 죽어요.
이제 우리는 free하게 여기 쓰면 돼요. 여기 쓰면 돼요. Free하게.
네. 네.
But I love you요?
Yeah.
I'm so sorry 해, 해놓고 but I love 한 거예요. But I 아 but 발음이 왜 이래. But I love you.
보급이 뭘까요?
아니 너무 웃기지 않아요 지금? 아 피카츄 되게 웃기네.
아, 못 살으셨 못, 못 살으셨구나.
One is the top of the hill and one is at the behind.
아, 까비.
저 있다. 여기 여기 있어요. 저 그 붙을게요.
Repair time.
너무 늦었다.
그 제가 여기 붙을 거예요.
그- 왜 한 번 더 팀 해줘?
아, 예, 확인.
한 번 더 해줄까? 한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피카츄 살아있네.
Yo, yo, let's go.
지금이야.
Yo, bro.
어디 있어요?
그 그 아까 그쪽 그 제가 ping 찍은 데.
아니야 살 무조건 살려 무조건.
Behind the hill, behind the
들었어.
Nice!
예.
와, 안 살려도 되네. 야.
Sorry, bro.
이거 저 민초 적어줘.
Nice.
혜연님 화이팅.